짐과 괴로운 일들 그 자체보다 그 짐이나 일로 인하여 우리에게 생기는 근심, 걱정, 불안, 절망 등이 우리 마음을 더욱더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의 파탄까지도 가져오기도 합니다. 생활고와 우리 사업 때, 사업의 문제, 그리고 염려와 근심을 견디지 못하고 정신적인 파탄을 당하여 자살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엊그저께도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묻지마 사건이요. 아무 이유 없이 그저 한 길에 대낮에 사람을 찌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지 몰라요. 우리가 어느 곳에 있을, 이제는 어느 곳에 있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내가 이곳에 있으면 안전한지 저곳에 있으면 안전한지. 정말 그죠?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안심하고 어디 길을 가거나 밤길을 걸어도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염려와 근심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죠. 시대적으로 바라볼 때 험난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연속적으로 계속되는 염려와 근심, 걱정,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염려와 근심과 걱정들은 사람으로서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염려와 근심은 모두 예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염려, 근심, 걱정은 우리에게 백해무익한 것입니다.
아멘.
이 모든 것들이 해롭기만 하고 이로울 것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 근심에 대한 것들을 우리는 분명히 우리 속에서 몰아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걱정과 근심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이로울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염려와 근심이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아마 염려, 근심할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은 아무 도움도 우리에게 주지 못합니다.
아멘.
근심 걱정한다고 우리의 환경이 변화가 됩니까? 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이 염려와 근심이 있을 때는 주님께 나와서 기도할 때 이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한다고 직장이 변화되고 생활이 변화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염려 근심한다고 살 사람이 못 살게 되고 못 살게 되는 사람이 살게 될, 됩니까? 아닙니다.
늙은 사람이 젊어지지도 않고 또 병든 사람이 걱정한다고 낫지도 않는 것입니다. 죽는 사람이 안 죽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염려와 근심은 아무런 도움을 줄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염려한다고 우리 키가 한 자나 자랄 수가 있습니까?
아멘.
우리 머리카락이 한 가락, 한 가닥이라도 희고 검게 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는 내 머리, 내 머리로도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와 근심은 우리에게 무익한 것입니다.
아멘.
그럼에도 사람들은 삶 속에서 염려와 근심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염려와 근심을 반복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예, 늘 뭐 주님 나 이것들은 다 염려 없이 주님 앞에 맡겼어요. 이렇게 말하지만 또 어느 순간 보면 내 가슴에 염려가 들어와 있습니다. 걱정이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 삶 속에 염려와 근심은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염려하든 안 하든 우리 인생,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난 일들은 다 일어납니다. 일어날 일들, 일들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염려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노만 빈센트 빌 박사는 사람이 걱정하는 일 중에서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걱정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과학적인 증거입니다. 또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한 걱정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별로 중요하지 않는 일에 대한 걱정이 이십육 퍼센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또 어찌할 수 없는 일에 대한 걱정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염려 근심하는 구십육 퍼센트는 실제로는 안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불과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염려와 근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한다고 조금 더 변화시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대개 우리가 염려 근심하는 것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잠언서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심 있는 사람 모습 얼굴을 보면 어둡습니다. 그 빛깔이요, 빛이 나지 않고 어두워져 있습니다. 한번 우리 각자 얼굴을 <laughs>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울을 보면서 내 자신을 보세요. 내가 지금 염려와 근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염려와 근심이 없다면 내 얼굴빛이 빛나고 밝, 밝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울을 쳐다보는데 염려와 근심이 있으면 내 얼굴빛이 어둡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얼굴에 빛이 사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에 생기도 없습니다. <laughs> 염려와 수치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육체적인 건강의 염려, 또 이런 근심이 충격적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이런 건강에 대한 염려, 그죠? 또 삶에 대한 염려, 또 가정에 대한 염려, 형제, 또 부모 형제, 또 자녀들에 대한 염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주님 앞에 맡기지 아니하면 이런 염려들이 우리도 모르게 우리 얼굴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왜, 왜 이럴까요? 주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맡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전쟁으로 인해서 약 이십만 명의 미국 군인이 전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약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자식들을 군대에 보내고 염려하였습니다. 그리고 근심하고 또 불안하고 초조해하다가 심장마비로 죽게 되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죽은 사람은 이십만 명인데 심장마비로 죽은 사람이 이백만 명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만큼 불안과 초조와 염려가 우리를 죽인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심령을 죽이고 우리의 육체를 죽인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만큼 열 배나 많은 사람이 염려와 근심, 불안, 초조, 절망으로 죽었습니다. 이처럼 질병이나 전쟁보다 더 무서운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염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마음속에 근심이 있으면 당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들은 용서하지 못하고 관용하지 못하는 미움 때문에 고혈압이 악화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염려는, 염려 또한 충치도 일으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충치가 일어나는 것들이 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염려 때문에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노스웨스턴의 레오나르도 포스터 박사에 의하면 사람들이 근심 걱정을 하게 되면 침 분비가 억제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심하거나 염려하거나 화를 내면 입술이 바짝바짝 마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입에 침도 마릅니다. 그래서 입속의 타액이 중성화되지 못해서 충치 등 입병이 생겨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류마티스의 삼십 퍼센트가 류마티스가 되고 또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으로 생겨나고 피부병이 삼십삼 퍼센트, 담낭병의 오십 퍼센트, 마음의 혼란과 고통으로 생겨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질병들조차도 우리의 마음속의 염려와 근심 때문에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내가 힘들고 어렵고 아프고 지쳐있고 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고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이 모든 것들을 고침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라수, 이처럼 대다수의 질병이 외부의 육체적 자극 때문이 아닙니다. 염려와 근심이 무섭기 때문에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아멘.
성경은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말한다면 우리 몸에 자율신경계가 있는데 우리가 염려, 근심을 하면 그 자율신경 중 일부분이 우리의 심장을 파괴하고 위장을 파괴하고 대장, 소장을 파괴합니다. 우리 각종 기관, 신체의 모든 기관들을 파괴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염려와 근심은 우리의 속에 있는 신경을 자극하고 활성화해서 우리 스스로의 기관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라고 말하냐면 교감신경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을 하면 우리 속에 있는 교감신경을 활성화해서 우리를 파괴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을 하면 우리 속에 있는 교감신경을 활성화해서 우리를 파괴합니다. 때문에 화를 내면 심장이 막 뜁니다. 마음이 상하면 먹은 것이 어떻게 돼요? 소화가 되지 않습니다. 속이 부글부글 끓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근심, 염려가 있으니까 뭘 먹어도 소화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소화가 잘 돼서 그저 우리 육체를 강건하게 해야 되는데 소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뭐 안 먹으면 또 어떻게 됩니까? 육체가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화를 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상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말씀대로 믿음, 소망, 사랑과 평강, 희락을 가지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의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온몸을 거치고 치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경 말씀은 벌써 수천 년 전에 오늘날 과학에 발견한 사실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즐거우면 건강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멘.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근심, 불안, 초조, 절망이 있으면 우리의 뼈가 마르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생활할 때나 어디서든지 의견을 충돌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 있어도 우리는 충돌하면 안 됩니다. 내 이웃과 충돌하면 안 되고 남편과 충돌하면 안 되고 형제들과 충돌하면 안 됩니다. 내 자녀들, 내 부인과 남편과 충돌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심령이요 상해요. 그러면 말씀대로 뼈가 상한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권면하고 믿음으로 사랑의 말을 하고 그들이 정말 힘들고 나를 괴롭게 할지라도 우리는 그 마음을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상처의 마음을 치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화를 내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하고 화를 내면 내 속에 있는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장이 파괴되고 간이 파괴되고 신장을 파괴하고 췌장이 파괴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나만 손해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화를 내고 분노 내고 그죠? 마음이 상하면 어떻게 되면 내가 먼저 타격을 입어요. 내가 먼저 힘들어지고 우울해지고 짜증나게 되고 내 입에서 좋은 말이 안 나가고 화가 나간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사랑하고 인내하고 용서하고 자비심을 가지면 우리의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온 몸이 건강해지고 치료해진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고 불안하고 근심하고 초조하고 절망하고 미워하거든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시고 또 말씀을 붙들으시면서 말씀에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용서하시고 사랑, 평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말씀으로 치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몸이 활기가 넘치고 치료가 되어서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긍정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마음이 절망적으로 있으면 안 됩니다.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마음을 스스로 알고 스스로 우리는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해가 생길 때 바람이 불어오거나 비가 와서 공해를 없애주기 전에는 우리 힘으로 공해를 없앨 수 있습니까? 없앨 수가 없습니다. 그죠? 바람이 불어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공해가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이 우리에게 오는데 이것을 이겨낼 힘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염려와 근심을 내가 하지 말고 모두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든 염려와 근심을 완전히 우리 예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염려와 근심, 마음의 무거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짐을 맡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많은 사람이 염려 보따리를 풀어 예수님께 맡긴다고 교회에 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또 마-, 어, 마-, 주님 앞에 맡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돌아갈 때는 다시 짊어지고 우리가 교회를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문제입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을 주님 앞에 맡길 때가, 맡길 때 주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염려들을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십니다.
아멘.
믿음이 없으면 그런데 염려 근심을 맡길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모든 것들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모든 염려와 근심을 이기지 못하고 이런 사람들은 숙명을 앓다가 생명을 잃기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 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은 내 하나님께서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게 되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여호와를 앙망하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으며 다른 박지 할지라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능력, 능력이 한이 없게 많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염려와 근심을 능히 짊어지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맡겨버리라. 이는 너희가 저가 너희를 견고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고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적극적으로 어떻게 맡겨야 합니까? 우리의 염려를 주께 맡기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짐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야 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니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와 간구로 주님은 찾으면 주님은 분명히 만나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 앞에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기도와 믿음으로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 이것들을 주님 앞에 맡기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주님을 떠나지 않고 또 세상에 가서 기도하지 않으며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처럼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